들어와서 왼쪽으로 가보면은 이렇게 주방이 먼저 있는데요. 여기 전자레인지가 있고요. 그리고 하이라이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설거지 할 수 있는 데가 있고요. 오븐이랑 그리고 세탁기까지. 그리고 냉장고도 큼지막하게 있는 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냉장고도 큼지막하게 있는데 처음에 왔을 때는 이 물이 4개 있었고요. 그리고 웰컴 드링크로 싱아 2개, 콜라 2가지 종류 2개 있었고요. 음료수, 소다 음료수 2개가 있었고, 그리고 코코넛 워터 2개가 있었습니다. 이쪽은 베란다인데요. 이쪽 나가보면은 이렇게 빨래 건조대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빨래를 널어서 말릴 수 있도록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거실입니다. 거실은 식탁이랑 소파가 같이 있는데요. 식탁은 5인용 의자가 5개 있고요. 그리고 소파는 3인용 의자랑 그리고 2개가 더 놔져 있습니다. 거실 사이즈는 꽤 커요. 여기가 한 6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마스터 룸이 있는데, 마스터 룸에는 king size bed가 있고, 그리고 저희가 추가로 요청한 아기 침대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걷어보면은 수영장도 이렇게 보이고요. 이쪽도 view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수영장 view라서 괜찮습니다. 그리고 소파도 여기도 있어가지고 쉴 수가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이쪽에는 금고랑 옷장이 이렇게 있고요. 이쪽도 옷장이고요. 이쪽도 옷장이 많이 있네요. 옷을 여기다 걸 수 있게 되어져 있고, 마스터룸의 화장실은 세면대가 있고 욕조가 있고 그리고 샤워실이 따로 있습니다. 샤워실 안에도 샴푸랑 이거 뭐죠? 컨디셔너까지 같이 있어가지고 향이 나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거실로 다시 나가보면은 거실이 참 마음에 드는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소파가 좀 오래돼가지고 냄새가 좀 나는 것 같다. 그래서 저희는 페브리즈를 좀 뿌렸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베란다입니다. 베란다는 조금 위생 상태가 좋진 않아요. 바닥도 그냥 타일도 조금 오래된 것 같고, 근데 view가 수영장 view가 굉장히 예쁩니다. 영상에서 보는 것보다 실제로 보면 더 예쁘고요. 그리고 저쪽에 이게 동향이라서 아침에만 해가 들고 점심 저녁에는 안 들어서 생활하는 데는 아주 쾌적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해가 너무 많이 들면은 커튼을 걷어놓을 수가 없기 때문에 아침에만 들어와서 괜찮습니다. 그리고 공용 화장실도 이렇게 세면대가 있고, 그리고 변기와 욕조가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샴푸와 컨디셔너가 있고요. 특이한 게 있는데 이쪽에는 이렇게나 넓은 공간이 있는데 여기는 다리미가 있고 옷을 또 보관할 수 있게 이렇게 공간이 잘 나눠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두 번째 세컨 룸으로 들어오면은 여기도 킹 사이즈 침대가 놓여져 있는데요. 여기에도 TV가 같이 있고요. 소파가 하나 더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수영장 view 되어져 있어요. 예쁘네요. 그리고 여기에도 문이 하나 더 있는데 여기는 숨은 공간이 좀 많이 있어가지고 술래잡기 하기가 좋은 것 같아요. 여기에 샤워 가운도 있고, 그리고 여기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그냥 옷걸이, 그리고 여기는 캐리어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은데 이렇게 그냥 빈 공간 한 1m, 1m 정도 되는 공간이 있습니다. 거실이 아주 넓고 쾌적해 가지고 저희 가족이 네 가족이 쓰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이 사용하고 있고요.